안녕하세요. 부동산 경매 전문가 황금나침반입니다. 영상이 도움되셨다면 구독, 좋아요, 알림 설정을 부탁드립니다. 근본 소유자로는 경기 용인시 수지구 성복동 용인성복 아이파크 아파트 사십칠 평형 경매 물건으로 수원지방법원 사건번호 이천이십이 타경 칠이팔오육 번입니다. 감정가는 구억 칠천만 원이며 케이비부동산 일반평가는 구억 오백만 원, 대지권 이십사 점 팔 평형에 전용면적 삼십팔 평형, 분양면적은 사십칠 평형 아파트입니다. 이 차 낙찰되었으나 불허가 되어 재매각되는 사건으로 감정가 대비 칠십 퍼센트 가격인 이 차 최저가는 육억 칠천구백만 원입니다. 입찰 보증금은 육천칠백구십만 원에 이 차 입찰은 이천이십오 년 유월 이십칠일에 진행이 됩니다. 경기 용인시 수지구 성복동 용인성복 아이파크 아파트 경매물건은 신분당선 성복역과 용인서울 고속도로 서수지 아이씨 생활권으로 성복고등학교 연접단지에 위치하고 있습니다. 이어서 물건 현황입니다. 용인아파트 경매로 진행 중인 용인시 수지구 성복동 용인성복 아이파크는 백칠 동 육 층으로 대지권 이십사 점 팔 평형에 전용면적 삼십팔 평형, 분양면적은 사십칠 평형입니다. 감정가는 지난 이천이십이 년 십일월 기준으로 구억 칠천만 원이며 이 차 낙찰되었으나 불허가 되어 재매, 재매각되는 사건입니다. 근본 차수는 감정가 대비 칠십 퍼센트 가격인 육억 칠천구백만 원을 최저가로 오는 이천이십오 년 유월 이십칠일에 이 차 입찰이 재진행이 됩니다. 보증금 최저가 십 퍼센트인 육천칠백구십만 원이며 입찰 전 불허가 사유 등은 추가 확인이 필요할 듯하니 투자 시 참고하시 바랍니다. 용인 성복 아이파크 아파트 사십칠 평형의 케이비부동산 시세를 살펴보면 일반 평가는 구억 오백만 원, 하위평가는 팔억 이천오백만 원, 상위평가는 구억 육천만 원입니다. 전세가는 육억 오백만 원에서 육억 오천만 원까지 체크되고 있으니 참고하시 바랍니다. 매각물건 현황을 살펴보면 현대산업개발이 시공하여 이천십이 년 칠월에 준공된 아파트로 일곱 개 동에 삼백오십일 세대가 입주하였습니다. 세대별 주차 대수는 일 점 사 대이며 경매물건은 최고층 이십 층 중 육 층 사십칠 평형으로 방 네 개, 욕실 두 개의 계단식입니다. 이어서 권리분석입니다. 등기부등본상 말소기준 권리는 이천십칠 년 구월 이십이일에 설정된 두리 에이엠씨 대부의 근저당으로 채권 최고액은 사억 사천이백이십만 원입니다. 채권자가 임의경매를 신청한 사건으로 등기부 채권 총액은 십구억 오천이백오십팔만 원이며 낙찰로 모두 소멸되는 권리로 등기상 특이사항은 없는 듯합니다. 법원은 매각물건 명세상 조사된 임대차 관계없이 소유자 점유로 예상됩니다. 이는 명도시 인도명령 대상자로 협상과 법적 조치를 동시에 진행하여 한다면 원만하게 마무리될 수 있다는 의견입니다. 이어서 입찰가 산정입니다. 법원 경매를 통해 용인시 아파트 입찰하기 위해서는 투자 목적과 낙찰잔금 납부 계획을 포함한 운용 플랜이 중요할 듯합니다.
국토교통부 실거래가 시스템을 통한 용인시 수지구 용인성복 아이파크 아파트 사십칠 평형의 최종 매매내역을 살펴보면 지난 이천이십사 년 팔월에 칠 층이 육억 칠천만 원까지 거래된 것으로 확인되고 있습니다. 단지 내 탑 평형대의 최근 매매 현황까지 추가 체크하여 경매 물건의 가치를 추론해 볼 수 있기를 기대합니다. 인터넷 확인 매물을 살펴보면 용인성복 아이파크 아파트 사십칠 평형의 매물호가는 백칠 동 남서향 중간층이 구억 팔천만 원까지 체크되고 있습니다. 이를 참고하여 현장 방문 후 시세 및 수급 현황, 그리고 용인시 수지구 아파트 시장 분위기를 잘 살펴서 투자 목적에 부합하는 합리적인 입찰가 산정으로 성공 투자를 기원합니다. 법원의 매각 사례를 살펴보면 경기 용인시 수지구 아파트 직전 육 개월 매각가는 팔십구 퍼센트, 매각률 오십오 퍼센트에 경쟁률은 열세 명으로 체크되고 있습니다. 경기 용인시 수지구 아파트 경매 추가 진행 현황입니다. 근본 소개자와 함께 투자에 관심 있는 분은 의뢰하시면 임장활동 후 권리분석, 물건 분석, 시세 분석을 통해 입찰 준비 보고서로 입찰 타이밍과 합리적인 입찰 가격대를 추가 안내드립니다. 부동산 경매 현장에 답이 있습니다. 이어서 위치도 및 구조도입니다. 다음은 현장 사진입니다. 근본 소개자료는 법원의 매각물건 명세서 및 인터넷 경매정보 사이트 자료를 참고하여 부동산 경매 전문가 황금나침반의 개인 의견을 면책 조건으로 안내드렸습니다. 투자에 대한 최종 책임은 투자자 본인에게 있으므로 투자 시 유의하시 바랍니다. 근본 경매 사건의 자세한 내용은 유튜브 화면 아래 더보기 버튼을 클릭하여 추가 자료를 체크하시 바랍니다. 경매 진행상황 및 낙찰 결과와 유찰, 변경 내용 등은 댓글을 통해 계속 안내드리겠습니다. 여러분의 성공 투자를 기원합니다. 지금까지 경기 용인시 수지구 성복동 용인성복 아이파크 아파트 사십칠 평형 경매 물건을 부동산 경매 전문가 황금나침반에 소개드렸습니다. 영상이 도움되셨다면 구독, 좋아요, 알림 설정 부탁드립니다. 감사합니다.